자기들 주변에서 누군가가 불법을 저지르고 하면 그 중에 한 명이라도 우리 집안에서 이제 저 같은, 아, 이거는 잘못됐으니까, 이거는 잘못된 거니까, 이거는 정말 불법이고 위법이니까 이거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그 조국 집안에는 단 한 명도 없어. 그 애미까지 다 범단입니다. 범단. 다 공범입니다. 다 알잖아요, 우리는. 쌍둥이 아빠 어서 와요. 야, 이런 것들을 두고 봐야만 되는 이런 게 참 무력감을 느낍니다. 그죠? 기가 막힌 법의 그 어떤 허점을 악용해서 법을 이용해 갖고 이런 겁니다. 지 애비가 죽으면서 빚진 거는 그 불쌍한 영세한 업자들, 하청업자들, 조경업자들, 공사한 사람들, 목공 뭐 이런 사람들 돈을 한 푼도 지급하지 않고 자기가 갖고 있는 것만 자기 아들, 둘째 아들에게 물려줘서 지 엄마를, 여러분들 그게 상식적입니까? 이 아들 새끼가 지 엄마를 상대로 소송을 해요? 거기에 지 애미와 지 형이 있었는데, 조국이 있었는데 거기를 상대로 채권 확보를 하는 건 이건 완전히 비정상이죠. 그죠? 일반 사람들이라면 상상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손혜원이에 대한 뉴욕 부동산을 조사하려 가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저희 같은 경우에 지금 뭐 광고비도 그렇고 형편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광고비를 담보로 209자에 투자하실 분을 저희가 찾습니다. 한 구좌당 10만 원에서 209자를 저희가 모집을 하고 있는데 지금 11분이 참석을 해 주셨습니다. 한 구좌에 10만 원 하신 분도 있고 10구좌에 100만 원 해주신 분도 있습니다. 이게 광고비에서 200분의 1, n분의 1로 여러분들한테 100% 나눠드리는데 그건 정확히 할 겁니다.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 헤라님이 해 주시기로 하셨고, 매달 광고비 지나면 이 광고비에서 그 n분의 1로 나눠서 광고비 배당을 해드리겠습니다. 많이 나오면은 뭐 최고 많이 나올 경우를 생각을 하면 한 달에 5만원, 적게 나오면 2만원 아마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10만원 계좌를 하셔도 절대로 손해 보시지 않고 재밌게 저희 방송에 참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사실 저희 같은 경우에 지금 뭐 광고비도 그렇고 형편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광고비를 담보로 209자에 투자하실 분을 저희가 찾습니다. 이 광고비에서 그 n분의 1로 나눠서 광고비 배당을 해드리겠습니다. 많이 나오면은 뭐 최고 많이 나올 경우를 생각을 하면 한 달에 5만원, 적게 나오면 2만원 아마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10만원 계좌를 하셔도 절대로 손해 보시지 않고 재밌게 저희 방송에 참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조국이나 손혜원이나 그런 것들을 만든 문재인, 이런 것들이 처벌받지 않고 잘 먹고 잘 산다면 또 이런 것들이 오래는 살아요, 씨발. 또 이런 것들이 오래는 살아요, 씨발. 씨발. 그잖아요? 정말 착하고 순하고 올바르게 살았던 사람들이 일찍 죽어. 이런 연놈들이 오래 산다니까. 이런 것들이 정말 잘 먹고 잘 살고 오래 살면 이 나라는 정말 희망이 없는 겁니다. 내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얘기합니다. 나 여러분들한테 약속 지키겠습니다. 손혜원이 법에 의한 합당한 처벌을 받지 않는다면, 만약에 말입니다. 손혜원이 자기가 저지른 이런 범죄에 대한 합당한 처벌을 받지 않는다면 제가 개인적으로 벌을 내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모든 신문 언론에 뭐 하루도 좋고 반나절도 좋고 정말 대서특필하는 처벌을 내가 내리겠습니다. 다른 종류의 심판을 내리도록 내가 여러분들한테 꼭 약속합니다. 여러분들 저 약속 지킵니다.
손혜원이를 잡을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어떤 식으로 잡느냐인데 두고 보십시오. 손혜원이 잡을 수, 이게 보세요. 조국 같은 거, 뭐 문재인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저보다 뛰어난 사람도 있고 우리나라 언론도 있고 또 뭐 우파 운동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검찰도 있고 뭐 이렇게 있겠죠. 다른 누군가가 조국이나 그 윗선을 조사할 겁니다. 그러나 손혜원은 현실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많아요. 저도 어떻게 하다가 본의 아니게 내가 이쪽으로 쓸려 들어왔지만, 그 전에는 뭐 이쪽을 전혀 몰랐죠. 지금 나보다 손혜원이에게 근접돼 있는 사람이 있던가요? 손혜원이가 이름만 바꾸고 차명으로만 바꿔도, 그러니까 손혜원이가 지금 이 친척들 이름까지 쓰고 그랬던 건 지금 저의 이런 출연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걸 당했지만, 앞으로 손혜원이가 차명을 이용한 투기라든가 불법을 저지른다고 하면 다른 사람이 손씨가 아닌 사람이 끼어들게 되면, 이름이면 다른 사람들은 현실적으로 찾기가 어렵죠. 누군가 가로 세로 저런 쓰레기들이 만약에 지들이 한다고 그러면 제가 다 준다니까요. 난 안다. 나보다 뛰어난 사람은 정보력이 있고 뛰어난 사람이 있으면 그 손혜원이를 한다 그러면 내 이 방송까지 다 준다니까요. 저도 이거 하기 싫어요. 저도 경제생활을 하고 있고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하고 싶지, 저도 쪽잠 자면서 하루에 3번 방송하고 밖에 일 보고 진짜 갖은 수모를 당하면서 그 젊은 친구들한테 밥 사고 술 사고 커피 사면서 어떤 정보라도 얻으려고 이렇게 바쁘게 다니는 이런 일은 하고 싶지 않아요. 저도 사실. 가능하면 많은 분들이 동참을 해 주십사 하는 의미에서 한 구자씩이라도 여러분들 들어오신 분들이 다 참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장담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이거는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신다고 생각하셔도 되고, 저희가 하는 방송을 여러분들이 100분의 1, 200분의 1의 주주가 돼서 주인이 되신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절대로 제가 금전적으로 손해 안 보게 할 자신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매달 23일 정도에 우리 헤라정님이 여러분들께 광고비를 n분의 1로 나눠서 입금을 시켜 드릴 건데, 최소한 적어도 4개월 정도 안에, 4개월 정도 안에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이 보내신 이 투자금의 원금에 해당하는 돈을 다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자신이 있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낸 돈을 일정 시간이 지나면 그것을 원금 보장해서 돌려드린다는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투자해서 매달 여러분들에게 n분의 1로 나눠서 입금시켜 드리는 게 한 달에 10만 원당 아마 2만 원이 넘을 겁니다. 그러면 4달 5달만 가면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이 투자하신 돈의 원금 이상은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설마 손혜원이 끝나고 아직 안 끝나고 있는데 이 방송을 제가 올 연말까지만 하고 그만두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손해 보실 수가 있지만 그럴 일은 단 1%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계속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절대 금전적으로도 손해 볼 일이 없다라는 거 분명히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한 구좌가 됐던 뭐 두 구좌가 됐던 열 구좌가 됐던 마음 놓으시고 그냥 투자를 해 주시면 저희가 사무실도 옮기고 미국 조사도 하고, 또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는 미국과 이 김정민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아무도 가지 않은 몽골까지 가고 또 변호사비까지 충당하는 그런 게 딱 맞아 떨어집니다. 절대로 엄한 곳에 쓰지 않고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릴 거고, 그렇게 적당한 곳에 정당한 곳에 이 경비를 쓰겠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절대로 엄한 곳에 쓰지 않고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릴 거고, 그렇게 적당한 곳에 정당한 곳에 이 경비를 쓰겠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가 광고비가 이제 500만 원 이상, 지난달에는 조금 나왔어요. 400만 원 조금 안 나왔습니다. 우리 여기 헤라님 계시지만 388만 원인가 나왔습니다. 그게 뭐냐면 거기서 노딱도 많이 붙었고 거기다가 노딱이 반 정도가 붙었습니다. 방송한 거에 광고료가 반 이상이 안 붙었다는 겁니다. 반 정도가. 반 정도만 붙었고 거기다가 또 뭐가 있냐면 저작권료가 워낙 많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고, 이번 달, 다음 달부터는, 이번 달부터는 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 거 저작권료 나갈 것도 없고, 그 다음에 노딱도 저희가 제 방송에서 욕 안 하잖아요. 제목도 뭐 욕하는 방송 같은 거 없으니까 그럼 노딱이 안 되거든요. 제목 때문에 많이 가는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노딱도 많이 이제 광고가 붙을 거고, 그러면 지난달보다는 뭐 월등히 많아지지 않을까. 예전에 받았던 1,000만 원 넘는 광고비와 지난달에 중간 정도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손혜원이가 이 불알 밑이 뜨끈뜨끈해진가 지금. 아, 손혜원이 불알이 없구나. 지금 아, 손혜원이 불알이 없구나. 지금 아, 손혜원이 불알이 없구나. 여러분들이 200구좌를 좀 이번 주까지 좀 해서 한 구좌씩이라도 10만원, 20만원씩이라도 저희 주주가 좀 되어 주셔서 좀 힘을 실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절대로 금전적인 손해 안 보게끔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혹시 어떤 분들이 의심을 할지 몰라요. 이거 뭐 10만원, 20, 한 구장 10만원씩 받아갖고 이게 뭐 없어지는 거 아니냐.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매달 저희가 광고비 나오는 걸로 배당을 n분의 1로 배당을 해서 저희가 3, 4개월 아니면 이 여러분들이 투자하신 돈 다 돌려드릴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우리가 방송이 있는 한 계속적으로 저희가 배당을 하고 또 돈뿐만이 아니라 그렇게 실제로 모여진 100명, 200명의 우리 주주들을 모시고 또 여러 가지 계획이 있으니까 다 참석을 해 주시는 게 어떻겠나 좀 생각을 합니다. 제가 담보입니다. 제가 담보입니다. 제가 담보입니다.